대한민국 서울의 중심, 광화문. 하루의 가장 분주한 시간이 지나고 도시는 밤이라는 여백을 맞이합니다. 그 여백 속으로 사람들은 천천히 걸어 들어옵니다. 광화문의 야경은 서두르지 않는 빛으로 시작됩니다. 바닥을 따라 흐르는 조명은 길을 안내하기보다 걸음을 늦추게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목적지보다 속도가 중요해집니다. 산책하는 시민들의 발걸음에는 리듬이 있습니다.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딱 좋은 속도. 조명 아래에서 그림자는 길어지고 생각은 짧아집니다. 세종대왕 동상과 해태 동상 앞을 지날 때면 자연스럽게 고개가 들립니다. 하지만 오래 머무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광화문의 밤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위로를 건넵니다. 그래서 산책은 설명 없는 대화가 됩니다. 경복궁 담장 옆을 스치는 바람은 도시의 온도를 낮춰줍니다. 낮 동안 쌓였던 긴장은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풀어집니다. 이곳에서의 산책은 몸을 움직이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벤치에 잠시 앉아도 아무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휴대폰을 보지 않아도 아무 생각이 없어도 이 밤은 충분합니다. 같은 공간에서 같은 여유를 누리는 사람들. 광화문은 그 조용한 공기를 말없이 지켜줍니다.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광화문의 야경을 즐기며 여유 있게 걷는 이 시간은 특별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산책이 내일을 다시 시작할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를 잘 마쳤다면 이 밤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광화문의 야경은 당신의 속도를 알고 있습니다.